서강대학교 편입학 합격생 맞으실까요?
네, 이번 25학년도 편입학 합격한 성호라고 합니다.
학과와 학번이 어떻게 되실까요?
저는 기계공학과 23학번입니다.
처음 기본 베이스가 좀 있었나요? 영어랑 수학 과목에 있어서?
영어는 기본 베이스가 좀 있던 편이었습니다.
음,
원래 군대에서도 수능을 심심풀이로 봤을 때도 90점대는 맞았었고 수학은 잘 못 봤었습니다.
오,
저희 첫 수능 때도 4등급 정도 맞았던 것 같습니다.
아,
수학은 잘 못하고 영어만 약간 좀 잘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영어가 난이도가 좀 어땠어요? 각 파트별로?
저는 문법을 지금도 잘 못하고 원래도 잘 못했던 성격이어서 문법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, 그 다음으로는 어휘가 생각보다 외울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아, 어휘는 어땠어요?
항상 공부했던 거 위주로 나오는 것 같아요.
수학 파트별로 난이도가 좀 어땠나요?
처음에 개인 공부했을 때는 일단 선형대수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,
그 뒤에 추이행렬이나 뭐 그런 부분은 정말 제일 어려워서 이해도 잘 안 됐고 그냥 외우는 식으로 했던 것 같고, 나머지 부분들은 그냥 거의 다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
음,
외우는 양이 많은 적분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힘들긴 했지만 난이도 자체만 봤을 때는 다 비슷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
공수도.
공업수학은 오히려 다른 것들보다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.
오, 아하.
암기가 많아가지고 다른 것들은 좀 더 응용을 해야 되는데 공업수학은 암기만 하면 사실 웬만한 거 다 풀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공업수학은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어,